자, 일단 <clears throat> 자, 하이스틸 보겠습니다. 하이스틸. 아, 이거는 진짜 잘못 매매를 했어. 일봉 보면 그냥 흘러내리는 거거든. 솔직히 하락장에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올라는 거래가 터지면서 반등이 나오면 몰라도 이렇게 지금 5이평이 꺾이면서 내려가는 이런 추세에서 일시적인 분봉상에서 반등이 나왔다고 따라 들어가는 거는 거의 진짜 죽음이야, 죽음. 와. 매번 똑같지만은 이 고점대에 한번 뚫어줬죠. 한번 뚫어주고, 아, 5이평, 일봉상 5이평 위에서 좀 지지가 되면서 어떤 반등이 나올 줄 알았어요. 고점 박스, 그죠? 여기서 이런 식으로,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줄 알았는데, 아, 그냥 밀어버리네. 그리고 버틸 만한 어떤 그게 없었어. 일봉에서도 안 좋아. 일봉에서도 좀만 까딱하면은 12평 이탈하면서, 그죠? 빠질 그런 징조가 보였고, 안 되겠더라고. 여기서 이 저점대 이탈의 조짐이 보이걸래 그냥 냅다 마이너스 3%에 그냥 죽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집중을 하다가 이제 눈에 띈 게 이수앱지스죠. 아, 좋죠. 바닥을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, 그죠? 바닥을 다지고 여기도 바닥이죠. 역헤드 이렇게 조금 짝 역헤드 숄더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만 보면 이제 요걸로 짝바닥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, 그죠? 요런 식으로, 그죠? 저점이 이제 높아진 거지, 그죠? 저점이 높아지면서 똥창 한번 준 다음에, 이렇게 똥창 한번 준 다음에는, 항상 얘기했죠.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쳐다볼 필요가 없어. 여기서는, 왜냐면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이는 거는 반등해야 요 구간에서밖에 못 먹거든. 요 구간대에서밖에 못 먹어요. 여기까지 이제 들어 올려줘야지 먹는 거거든요. 이 부위대까지를 올려줘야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서 역헤드 숄더죠.
그죠? 이렇게 한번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하면서 쭉, 그죠? 이렇게 똥창 한번 주고, 뭐 여기까지 버티면 얼마나 좋았겠어요. 여기서 여기 이제 단주고요. 여기서 이제 풀베팅 들어갔죠. 여기서 풀베팅 들어가서 이 고점대에서 요걸로 이제 거의 손실을 만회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림. 하림이, 자, 이것도 항상 어디서 지지를 하는지 잘 봐야 돼. 그죠? 여기 1차 지지대가 나와줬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어때요? 이 두 번째 여기서 지지하려다가 이렇게 빠졌던 거 아니야. 그죠? 이 두 번째 지지대를, 그죠? 또 위로 똥창을 하나 만들었죠. 똥창을, 뭐야, 위로 살짝 올려쳤죠. 요거를 보고 확인을 하면서 요 올려친 다음에 박스권, 그죠? 아이고, 이런 박스권 매수는 여기서 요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한 거죠. 여기서, 여기서 했구나. 여기서 이제 한번 살펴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빠지는 것을 확인을 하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이 고점대에서 팔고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강력한 이런 게 나오냐 안 나오냐거든. 예? 이런 게 나오려면 어떤 모양이 나와야 돼? 이제 거래량을 봐야지. 그죠? 거래량도 여기서 뛰어넘어줘야 돼. 예? 이 정도까지는 올라타줘야지. 여기가 넘는 거, 여기가 넘어버리면 어때요? 그때는 이제 박수치고 가만히 있어야지. 예? 그냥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1차 팔고 여기까지 이제 볼 생각으로, 최대한 여기까지 볼 생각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요 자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야. 여기서 거래가 터지냐 안 터지냐, 그죠? 안 터지니까 빠지는 겨. 단순하게 딱 봤을 때 뭐 이것저것 더 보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, 자, 일단 그렇고, 야, 이거 한국화장품제조는 저기 뭐요, 이찬불 어떻게 한번 따라갈 줄 알고 눈에 띄걸레 들어갔는데 역시나였어요. 그죠? 요 부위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. 여기서, 그죠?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긴 팔았는데, 아, 팍 칠 줄 알았어. 여기까지는 한번 들어 올릴 줄 알았거든. 이찬불도 거기까지 들어 올렸어요. 전고점까지.
예? 아까 그 자리가 여기쯤이었거든요. 예, 이 고점대 한번 뚫어줬잖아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칠 줄 알았는데, 아, 이등주 매매는 역시나 짜증나가지고, 이거 뭐 제대로 못하면은 죽는겨, 그냥. 뭐 이게 단가 오늘 한 개, IHQ, 아, 이거는 뭐 아침에 일시적인 급락에 저기 뭐지? 이거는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에요. 그죠? 어떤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, 요런 그냥 지지대에서 매수를 해서 기술적인 반등 샀다가 바로 팔았지. 이거 봐. 그죠? 기술적인 반등 샀다가 그냥 바로 파는. 나머지는 뭐 그렇습니다. 오늘 어쨌든 아침부터 두드려 맞아가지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어떻게든 양 전환했습니다. 지금 보유한 거 하나 있죠? 예, 플러스 가는 줄 알았어. SMCNC. 와, 막판에 그냥 한번 두드려주네. 한 방에 그냥 20만 주 약 14억치를 시장가로 던져버렸습니다. 한 방에. 모든 차트가 엄청 양호했어요. 아, 요거 뭐 어떻게든 움직이겠다. 자리 만들어주고, 그죠? 자리 만들어주고 한번 들어올린 상태에서, 그죠? 두 번째 추세 만들어주고, 그죠? 삼각수렴 그런 자리에서 나왔단 말이야. 예? 물량이 들어왔단 말이야. 이제 됐어. 출발이구나 싶었는데 그때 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공격했다고? 뭐 계란으로 발치기 어떻게 되는겨? 아유, 어쨌든 뭐 한번 두드려 맞았는데 지금 팔으면 마이너스 20만원인데 요게 SM이랑 같이 움직여요. 그죠? 근데 SM은 아주 정상적이에요. 응? 시간에서도 약간 들어 올리려고 하고. 일단 조금 보겠습니다. 예, 이슈거리도 있고요. 예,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, 또 금요일이고, 뭐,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요. 4월달. 야, 4월달엔 진짜 한번, 월별, 진짜 한번, 1000단위로 한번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생 많았고요. 머리 잘 써가지고, 다음 주에는 5자 이상으로씩 계속 한번 벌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